아, 용현아, 너 어떡할라 그래?
예.
응?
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서 내가 잘 건드리지 말라 그랬잖아.
제가 좀 더 가서 말 잘 해보겠습니다.
잘해.
예, 예.
어?
예.
가봐.
예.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보라고.
신호죠.
나한테 할 말 없냐?
무슨 말씀이십니까?
무슨 말씀이십니까? 어? 할 말 없어? 잘 생각해봐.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 모르겠으면 봐야지. 응. 봐봐. 잘 봐보라고.
신호시장군.
야, 생명의 위협 그거 뭐야? 뭐냐고 그거. 내가 언제 너 때린 적 있어?
아닙니다.
어, 나 니 때린 적 없어. 근데 네가 나한테 그딴 걸 써? 어? 네 새끼 딴 데서 사고 쳐서 와서 선임들이 너한테 지랄할 때마다 내가 가서 다 커버 쳐주고, 정훈아 너만 잘하면 내가 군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나 했어 안 했어? 아, 했냐고 안 했냐고 씨발 묻잖아. 장난 같아? 좋게 말하니까 장난 같아? 어?
저는 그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와, 씨발 끝까지 지랄 말하네. 응? 야, 정신 나갔어? 야, 정신 나갔어? 아, 그래 힘들었어. 네가 뭐가 힘들었는데?
중대장님이 저 챙겨주신다고 계속 뭐라고 하시고 혼내시고 그러는 게 힘들었습니다.
챙겨주신다고. 챙겨주신다고. 씨발 그냥 아주 친구 먹자. 응? 친구 먹어. 에이 개새끼야. 뭐라 하는 게 아니라 네가 내 맞춤으로 와서 내가 잘해보자 알려준 거 아니야. 넌 씨발 그게 그렇게 족같고 안 입고 왔어 니한테?
저는 힘들었습니다.
와. 야, 야.
유명성은
그래, 내가 영장 갔다 올게. 아, 갔다 오면 되지 뭐. 씨발 3일이면 되는데. 나 갔다 올게. 근데 니 힘들다 그랬지? 그거 힘든 거 아니야. 너 씨발 내가 진짜 힘든 게 뭔지 내가 갔다 와서 보여줄게. 알겠어? 알겠냐고 대답을 해.
예, 알겠습니다.
응. 갔다 와서 보자. 기대해.